창세기 십사 장에 보면 가나안 남부 다섯 지역 중에 하나인 소돔에 살고 있는 롯이 전쟁 중에 가나안 북부 연합군에 의해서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창세기 십사 장 십삼 절을 보면 아브라함은 자신의 집에서 길리고 훈련시킨 삼백십팔 명과 함께 가나안 북부 연합군을 추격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이 있었습니다. 당시는 아직 국가 제도가 세워지기 전이었기 때문에 나 스스로가 자신의 생명과 자신의 재산을 보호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아브라함과 같은 유목민들은 많은 수의 가축들을 관리하고 도둑과 맹수로부터 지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자기 자, 자기 가정 내에서 태어나고 자란 사람들을 위에 두 가지 목적들을 위해서 훈련시키게 된 것입니다. 그 결과 십오 절과 십육 절에 보면 아브라함은 가나안 북부 연합군 모두를 추격해서 쳐 부수고 롯이 빼앗겼던 모든 재물과 사람들을 찾아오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맹추격해서 다시 찾아오는 것과 비슷한 장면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에 보면 다윗이 자신이 보호하던 양 새끼가 곰이나 맹수에게 물려가게 되면 끝까지 쫓아가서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에게 맡겨진 양 한 마리라도 목숨 걸고 지키고 돌본 것입니다. 그 결과가 무엇인가 하면 시편 칠십팔 편 칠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나님의 양인 이스라엘을 지키고 돌보게 하셨습니다. 이와 동일한 영적인 원칙이 지금 아브라함에게도 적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아무런 이유 없이 티끌과 같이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의 아버지가 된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비록 롯이 하나님을 떠나 세상 속으로 가버렸지만 롯이라고 하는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밤새도록 가나안 북부 연합군을 추격해서 목숨 걸고 싸웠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겨준 한 사람을, 한 영혼을 소중히 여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런 아브라함에게 수많은 사람과 영혼을 맡겨서 그들의 아버지 열국의 아비가 된 것입니다. 당시에는 아브라함이 아직 이삭도 생기지 않았기 때문에 열국의 아비가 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롯과 같은 한 사람을 위해서 목숨 걸고 싸우고 지키면서 자신도 모르게 열국의 아비로 준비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영적 관점에서 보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열국의 아비가 될 것이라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면서 예언적으로 행동하고 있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따라서 아브라함은 지금 현재 열국의 아비가 되는 작은 행동들 하나 하나 하나가 쌓이고 쌓여서 미래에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열국의 아비가 된 것입니다. 내가 나중에, 나중에 미래에 열국의 아비가 되면 그때에 내가 사람들을 귀하게 여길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영적으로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런 영향력도 없고 공허한 믿음의 말들일 뿐입니다. 열국의 아비가 되는 마음이 지금 준비되지 않았는데 어떻게 한순간에 열국의 아비가 되는 행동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열국의 아비로 만들기 위해서 롯이라고 하는 한 영혼을 붙여주셨다면 하나님께서는 또한 사라를 열국의 어미로 만들기 위해서 몸종인 하갈과 이스마엘을 붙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라가 하갈과 이스마엘에게 열국의 어미와 같이 품고 사랑할 수 있도록 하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물론 아브라함과 사라가 성공할 때도 있었지만 하갈과 이스마엘의 경우에는 실패도 하면서 점차 점차 시행착오를 거쳐서 열국의 아비와 어미가 준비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원칙은 늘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하신 바를 이루어지, 이루어, 이루시기 전에 나를 먼저 약속의 성취를 받을 만한 그릇으로 먼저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내가 하나님의 약속과는 정반대의 상황 속에서 이런저런 어려움과 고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오늘 본문 말씀에 비추어 본다면 하나님께서 그런 고난과 시련을 통해서 나를 먼저 하나님의 약속을 받을 수 있는 영적인 그릇으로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은 아브라함과 같이 미래의 열국의 아비가 되면 그때 가서 열국의 아비처럼 행동하려고 하지 마시고 지금 현재 여러분의 있는 곳에서 여러분의 상황 속에서 열국의 아비와 같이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와 같이 믿음은 무엇인가 하면 지금 현재 나의 처지와 모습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미래와 다르다고 할지라도 미래에 되어질 내 모습을 확신하면서 예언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